복소수 Z를요, A 플러스 BI라고 놔뒀습니다. 근데요, Z 다시는 이거 그냥 내가 다시라고 있는 거야. 호두숨인가? 봐봐. Z 다시는요, 순서를 바꾸는데 A 플러스 Z가 A 플러스 BI였잖아. 근데 얘네를 크로스 자리를 바꾼다고 합니다. 그럼 기역부터 해볼까요? 보자. Z 다시가 뭐래요? B 플러스 AI라며. 근데 이거 순허수야. 그러면 B가 0인 거 아니야? 그치? A는 0이 아닌 거지. 그럼 봐봐. Z는, 이거 봐봐. Z는 실수래. 엄마야. Z는 실수래. 봐봐. Z는 실수래요. 봅시다. Z가 실수인가? A 플러스 BI인데요. B가 0이고 A가 0이 아니지. 위에 실수 맞죠? 참인 명제가 될 겁니다. 자, 보자. 니은 보세요. 이 순서를 봐봐. 켤레 복소수의 다시야. 그치? Z의 켤레 복소수는요, A-BI인데 이거에 다시면 마이너스 B 플러스 A지. AI겠지. 다음에요, 봐봐. 다시야. Z가 A 플러스 BI였는데 이거에 Z 다시래요. 순서 바꾸니까 B 플러스 AI야. 그거의 켤레 복소수니까 B 마이너스 A죠. 맞아요? 근데 얘네들이 같아? 아니지. 그럼 거짓인 겁니다. 다음 봐봐. Z랑 Z 다시, Z랑 Z 다시 플러스 1이요. 이거래요. 한번 해보자. 이거이면 얘가 성립한대요. 해볼게요. 이거 좀 복잡해요. 봐봐. Z랑 Z 다시는요, A 플러스 BI, B 플러스 AI죠. 플러스 1입니다. 그 다음에 Z는 A 플러스 BI, Z 다시는 B 플러스 AI예요. 그럼 봐봐. 얘 곱하면 AB. 맞아요? 그 다음에 A 제곱 I, B 제곱 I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니까 얘네들 지워져요. 그럼 봐봐. 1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I가 되겠지. 여기 정리하면 A 플러스 BI 플러스 A제곱 A 플러스 BI지. A 플러스 B, A 플러스 BI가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서요, 봐봐. 계수 비교를 하면 실수부끼리 같으니까 A 플러스 BI는 1이지. 맞아? 그러면은 봐봐. 얘네 둘이 같아야 돼. 근데 A 플러스 얘랑 I 앞에 있는 얘네 둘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얘가 1이라며 앞에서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야? 1이야. 그럼 봐봐. B에 대해서 정리했어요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니까 B에다 1 마이너스 A를 집어넣었죠. 그래서 식을 정리했습니다. 그럼 2A를 묶으면 A-1, A는 0이 아니라며. 그래서 A가 1. A가 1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B가 0 이렇게 나오겠지요. 그럼 봐봐. Z 곱하기 Z 다시가 1이어야 되는데 그럼 Z 곱하기 Z 다시인데 1 플러스 0i, 1 마이너스 0i니까 이거 얼마? 1. 그래서 얘는 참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참인 명제는 기역 디귿 3번이 되겠습니다.